자, 이제 조용히 하세요. 그래야 제가 질의합니다. 아이고, 가만히 계세요. 이제 질의 들어갑니다. 질의 들어갑니다. 부러워요? 질의할게요.
네, 마이크 넣어주세요.
신흥석, 네. 질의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네. 신흥석 증인, 관봉 띠지 띄워봐 주세요.
네,
관봉 스티커. 자, 돈다발 보셨죠?
네, 맞습니다.
예, 저 돈다발은 저기 발행일 한번, 스티커 발행일 한번 읽어봐 주세요.
2022년 5월 13일입니다.
그렇습니다. 2022년 5월 13일이죠?
네.
알았었어요? 몰랐었어요? 그 당시 알았었어요? 몰랐었어요?
제가 저거 처음 압수됐을 때는 5월 13일인 건 솔직히 몰랐습니다. 나중에 저 사진 보고 알았습니다.
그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요? 처음 압수할 때. 예, 저렇게 중요한 돈이, 그러니까 문제를 제기하는 거 아닙니까?
네.
어떻게 남부지검장님이, 그 훌륭한 남부지검장님이 저 관봉에서 저 돈다발, 저런 돈다발이 들어왔는데 22년 5월 13일인데 저걸 몰랐다는 게 말이 되겠어요? 그러니 국민들이 의심하는 거 아닙니까? 그때 몰랐어요?
제가 관봉 형식으로 압수했다는 얘기는 들었었는데요. 사실 날짜까지는 그때 정확히 보고받지 못한 기억입니다.
자, 22년 5월 13일 날짜를 몰랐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문제 제기하는 거다 지적합니다.
예.
잘못한 거죠?
예, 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잘못한 겁니다. 그러면 저거는 윤석열 정권이 되고 난 다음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건진은 윤석열의 등을 탁탁 두들기던 사람이에요. 맞습니까?
네, 저도 뉴스로 봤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는 아주 가까운 사람이죠.
네, 저도 뉴스를 보고 알았습니다.
그걸 뉴스로 보고 합니까?
아, 그 대선 때 뉴스를 보고 알았다는 취지입니다.
압수수색하고 충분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압수수색하면서 충분히 가까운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게 5월 13일 날 발행된 거니까 윤석열, 김건희께서 온 것일 수 있다라고 누구나 유추합니다. 그런데 저걸 숨겼어요. 그래서 지금 이 사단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까? 아닙니까?
위원님, 저희가 숨긴 건 아니고 저 사진도 저희가 찍었습니다. 다만
사진 저거 찍어서 세상에 신흥석 검사장이 내놨어요? 아니면 다른 제보로 들어온 거예요?
제가 정확히 기억은 솔직히 잘 안 나는데
제보로 들어온 거예요. 저거는 여러분이 관봉 띠지를 다 폐기했기 때문에 제보로 들어온 거예요.
윤한홍 아니 저 전성배 씨, 제가 솔직히 좀 기억이 좀 아니 전성배 씨 정치자금법
저게 윤한홍 의원 돈이에요? 전성배랑 윤한홍하고 무슨 관계인데 윤한홍 이름이 나와요, 저기서.
아니 그 전성배 씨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으로 처음에 압수수색을 했는데요. 그때 피의 사실 중에 하나가 아 참 제가 그 전성배 씨가 지방선거 공천 청탁 명목으로 그 청탁 대상이 윤한홍 전 의원이 윤한홍 의원이라는 식으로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압수수색할 때 저 관봉권 형식의 돈이 압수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저건 2022년 거예요. 그러니까 없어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 기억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직적으로 은폐했구나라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거예요.
위원님
그러지 않으려면 신흥석 검사장이 저걸 해결했어야죠.
제가 죄송한데 예, 위원님 지적하시는 말씀 제가 충분히 이해하는데 조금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위원님?
4월에 알았을 때 해결했어야죠. 제가 먼저 이야기할게요.
예, 예.
4월에 알았다면서요. 그때 지적했어야죠.
제가 사실 알고 보고 받자마자 이게 왜 훼손됐는지, 관봉띠가 왜 유실됐는지 경위 파악을 지시했습니다.
최재현 증인, 저 관봉띠지 최재현 증인이 없앴습니까? 비닐로 최재현 증인이 벗겨버렸습니까? 아니면 누가 벗겨버렸습니까? 지금 이야기하세요. 다 조사했을 거 아니에요. 저 관봉으로 있는 저 비닐로 쳐져 있는 저 돈다발 비닐로 누가 없앴어요? 그리고 띠지는 누가 없앴어요? 이거 오늘 이야기하세요.
첫 번째 질문이 제가 없앴냐고 물어보셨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저는 없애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질문, 누가 없앴냐고 물어보셨습니까? 제가 파악하기에는 압수계에서 그 압수물 대조하는 과정에서 관봉이 풀어져서 개수하고 영치계로 넘어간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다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 자리가 관봉권이 검찰에서 고의로 증거를 인멸하고 그걸 은폐했다는 취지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난번 청문회를 보니까 저희 압수수색 수사관들 데려놓고 너네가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했니 말았니 그러니까 구속이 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최재현 검사,
수사 지금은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최재현 증인 여기 증인으로 나온 거예요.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증인, 자,
이 책임자가 최재현이에요.
증인,
위원장님
그러면 최재현 증인이 이걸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말씀드리고
책임자가 최재현 증인이에요.
있지 않습니까?
자, 증인,
들어주시겠습니까?
아주
최재현 증인.
네.
자, 서영교 위원님 잠깐만 멈춰주세요. 최재현 증인께서는 위원님의 신문을 정확하게 들으시고 거기에 대한 답변하시면 되고요.
네. 답변은 다
의견은 나중에 위원장의 허락을 얻어서 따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지금 그 의견부터 자꾸 얘기하는데 묻지도 않은 데 대한 의견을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한 말씀만. 네. 네.
자, 지금 서영교 의원님의 질의에 대해서 답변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답변은 드렸습니다. 제가 없앴냐에 대해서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서영교 의원님 시간을 1분 더 드릴 테니까 마무리해 주십시오.
마이크 똑바로 내주세요.
마이크를 왜 그렇게 올리는 거죠? 마이크 조금 전에 어떻게 올려놨어요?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 뭐 하는 자세예요? 검사예요? 검사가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
의원님,
이 비닐에 싸져 있는 그 돈다발 어디 갔어요? 비닐은 어디 가고 띠지는 어디 갔어요? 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누구예요? 최재형 검사 아니에요?
답변 드리면 되겠습니까?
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최재형 검사잖아요.
답변을 하게 해주십시오. 답변 드릴 테니까.
내가 질의하는 장소예요. 이 돈다발이 어디 갔어요? 그걸 여러분이 돈다발의 띠지와 스티커를 분실한 사람들이 여러분 아니에요? 돈다발의 띠지를 분실한 사람들이 여러분 아니에요?
제가 분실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와서
저는 나와서 사실관계를 물어보시니 사실관계에 대해서 답을 할 뿐이지 제가 책임을 회피하고자 했다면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자, 사실관계 답은 뭐라고 했어요? 본인이 폐기하지 않았다고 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 답을 했으면 됐고, 그럼 누가 그걸 폐기했는지, 누가 그걸 잃어버렸는지, 누가 그걸 버렸는지 확인하는 건 본인의 몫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당시에 2019, 20년, 25년 1월 8일 9일 대화를
본인의 몫인데 그걸 확인했어요? 못했어요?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좀 들어주십시오.
내가 묻잖아요. 확인했어요? 안 했어요?
확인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좀 들어주십시오.
여기가 검사가 피고인에게 취조하는 자리인 줄 알아요?
좀 답을 드리고 있는데 왜 계속 말을 끊습니까?
관봉권 띠지를 책임지는 사람이 누구예요? 최재형 검사 아니에요?
예, 접니다.
그랬으면 여기서 자기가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지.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당시 수사팀의 팀장이었고 그 감봉권이 훼손된 것에 대해서 오롯이 제 책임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거기까지 이야기하세요. 그러면 됐습니다.
아까는 네, 뭐 그만하겠습니다. 또 물어봐 주시면 사실관계에 대해서 소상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책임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마이크 똑바로 놓으세요. 최재형 검사 마이크 똑바로 놔요.
네, 다음은 전현희 의원님의 신문.
마이크도 제가 원하는 위치에 못 놓습니까? 이게 그런 자리입니까?